대형 다완. 대형 다완은 한국 전통 백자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릇 모양 작품입니다. 다완은 원래 차를 마시는 데 사용되는 그릇으로 손으로 쥐기 적당한 크기이지만 이 작품은 전시용으로 제작된 대형 도자기이며 실용적인 용도보다는 조형적 가치와 예술성을 강조한 작품입니다. 다완의 전체적인 형태는 넓고 둥글며 윗부분으로 갈수록 입구가 넓어지는 구조입니다. 또한 한국 백자의 전통적인 흰색을 띠고 있으며 표면의 고운 유약 처리로 인해 깨끗하고 맑은 광택이 느껴집니다. 특히 다완 표면에는 자유롭게 그려진 곡선과 작은 나선형 문양이 반복적으로 장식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문양은 한국 도자기에서 자주 사용되는 초화문이나 덩굴문을 연상시키는데 큰 곡선은 활달하면서도 부드러운 흐름을 만들어내며 작은 나선형 문양은 단조롭지 않은 리듬감을 부여하여 작품에 생동감을 더합니다. 대형 다완은 제작이 어려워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없으며 특히 이 다완은 완벽한 구조로 이루어져 두드리면 맑은 종울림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균형 있게 만들어진 대단한 작품입니다. 이뿐 아니라 다완의 한쪽에 있는 작가 서명은 다완의 개성을 더하며 이 작품이 작가의 예술적 의도와 표현이 담긴 현대 도예 작품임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자 대형 다완은 전통적인 한국 백자의 조형미와 차문화의 깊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큰 크기와 조화로운 장식 패턴을 통해 예술품으로서의 아름다움을 전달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